아. 자, 한 번만 다시 할게. 어, 다시 한 번.
이거 보자, 네이버로. 이거 뭐?
아, 저어주고, 빠르게 저어주고.
아, 빠르게 저어야 돼. 누구도 빠르게, 남도 다르게. 아, 식소다를 넣은 다음에 불에 가까이 가면 안 돼.
가지 않고 떨어진 상태에서 저어주세요. 쓴맛이 나지만
어, 뭐야?
뭐야?
그렇다 동그란 모양을 만들 수 있답니다.
아.
궁금한 것 같은. 뒤에서도 궁금해가지고 지금 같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민판으로 둘러주면
이게 왜, 왜, 왜? 이거 뭐야? 나 이렇게 똑같이 했는데 왜 이런 거지?
오케이.
아, 소다가 중요하구나. 네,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 도전하겠습니다.
나는 완전 신중하게 한 번만 더 보겠어.
주면 동그란 모양 뜬 민판에 후.
실패는 성공의 마더라고 했습니다. 또. 아!
어, 너무 안 녹아. 형 녹아? 어, 녹네, 이제?
너 설탕 너무 많이 넣었어.
아, 소다가 중요하구나. 아, 나 진짜 지금, 아, 너무, 아!
저는 영상을 두 번 보고 설탕의 양을 완벽하게 조절을 했죠.
아.
소다를 넣을 차례입니다.
아, 치마, 치지 마. 진짜, 치지 마. 진짜. 나 치면 또 이게 또, 또 쏟아요.
소다를 쏟아.
이거 갑자기, 와, 이 정도라고? 내가 왜 이런 거야? 나 이거 설탕 아니지?
나 됐어. 나 부풀어 올랐어. 됐어. 와, 맛있겠다.
이거 봐. 아, 내가 불 위치를 잘못 잡고 있었네. 이거 봐, 이렇게 잘 녹잖아. 한 방에 녹잖아. 와, 나 진짜 이렇게 잘 녹는 걸 내가 아까 전에 뭐 이상한 데다가, 그러니까 불이랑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도 한 방에 이게 녹잖아. 아, 너무, 나 너무 부풀어 오르는데? 불안한데?
정확하게 이 사이즈를 딱 맞췄어요. 아, 에디슨 치킨.
맛있지? 많이 먹어.
응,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뭐 또 닦고 또 만들면 되지 뭐. 저기는 커피 한 잔. 아, 맛있네.
아.
해야, 해야 돼. 그러면이 어딨어?
뽑기 잘하는 거 자랑이다. <laughs> 진짜로. 삼 차.
됐다! 그 정도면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야, 된 거야.
가자! 어, 뭐야, 이거 통으로 박수를 친다고? 오케이. 자, 그래. 뭐야? 오! 야! 야! 야!
아, 지금.
동네, 동네 바보 같지 않아요? 동네 바보? 그래도 박연비야.
아, 에디슨 치킨.
맛있지? 많이 먹어.
음.
근데 진짜 이거 제대로 못하면 우리가 죽는다고 생각해봐.
그런 생각이 안 들어. 안 죽으니까. 아! 말, 말 시키.
시키지 마요. 오! 오! 오, 잠깐만.
이 대 이로 골프 하잖아요.
네.
자신 있으세요?
무조건 자신 있죠.
누구랑 김아연 프로님이랑 하실 거예요?
저는 안 해요. 정신 사나울 것 같아요, 지금. 아, 어, 왜?
뭐, 아연이야?
아연이? 아니, 프로님이에요? 어? 진짜야?
자, 김아.
내가 김프로면 진짜 제작진 내가 인정한다. 한 명이, 한 명이, 오!
아, 해야죠. <laughs> 저희입니다. 자, 총살. 하나, 둘, 셋.
와. 아, 뭐 이런 연기를 하는 거야. 진짜 왜, 왜, 아니, 왜 이런 걸 하는. 아, 얼굴 공개가 있어요? 어, 반전이 있을 것 같아. 어, 뭐야? 어? 누구지? 어!
우리 김아연 프로.
뭐야?
야, 저 어디 갔어? 저 어디 갔어? 왜 안 나와? 정신 사납게
김프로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김프로? 왜, 왜, 왜? 김프로.
와!
진짜.
와!
아니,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김프로?
아!
I will back.
와, 나 김아연 프로 너무 뭐, 와, 진짜. 와.
왔다, 내가 왔다네.
대박이다.
나나. <laughs>
아, 박수 진짜.
나 진짜 아니라 뽑기 전문가라 그래갖고.
어, 진짜. 오, 근데 보고
유튜브로, 이 뒤에서 이러고 봤는데.
너 근데 전문가, 전문가, 전문가.
어, 저 한번 해볼래요.
경력이 몇 년이세요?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나 처음 만드는데요? <laughs> 나나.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아, 이 눈썰매도
자.
어, 저 진짜 한번 해볼게요.
좋고, 그냥 본인이 직접.
설탕을 한 요 정도 어때요?
불이 약해야 된다니까.
그거 나한테 물어봐. 아니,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보는 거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러니까 큰 숟가락으로 두 스푼.
했네.
아, 안 돼! 끓지 마, 애기야! 하지 마! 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거야.
어, 어,
살릴 거야. 저 중학교 때
이 손목 스냅이
네.
요리부였어요.
확실해요?
요리부 주장.
중학교 때 요리부가 있어요?
요리부에 주장이 있어?
나나. <laughs> 온도를 느껴야 돼요. 잠깐만.
오, 온도, 오.
오.
너무 뜨거워.
오, 자, 뭐야, 뭐야, 뭐야.
오!
나나나 핫뚜.
잘하네.
오.
안 돼, 애기야.
뭐, 되다 말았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어, 근데, 어, 네.
와, 처음 만드는 사람 치고 잘 만들었다.
근데 되게 약간 뭔가 로맨틱하게 하트가 만들어졌어.
오.
한번 보여주세요.
짜잔.
와. 지금 눈으로 보고 배웠네.
어, 뒤에서 서당계 삼 년이면 음흠, 음흠, 오.
어. 그 다음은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서당계 삼 년이면, 음흠, 음흠.
<laughs> 속담에 약해. <laughs> 알아서 했잖아.
<laughs> 어, 대충, 어, 음흠, 음흠.
서당계 삼년이면, 음.
<laughs> 알아서 생각하게.
앞으로 속담 풀로 외울 필요
어,
예,
없습니다.
앞에만 외우면 돼요.
예, 예. 가는 말이 고와요.
솔고 외양간, 음흠, 음흠.
음흠, 음흠. 대충 알아들.
백문이, 음흠, 음흠.
음흠, 음흠.
맞네.
아까 전에 감동이었는데 피곤해진다.
진짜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김프로가 도대체 왜 여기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음, 음, 음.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정신 사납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김프로님 소감 말, 아, 정말 말씀해 주세요.
둘이,
나 오늘.
감사합니다.
둘을 때리는 재미도 있었어요.
아,
더 세게 때리지 그랬어요.
아, 원래 진짜 더 세게 때리고 싶었는데.
아, 근데 갑자기 뭐 이유 없이 때린 건 뭐예요?
어.
그냥 그건 심심해서?
아니, 취해서.
취해서, 취해서. <laughs>
어,
오.
자, 오늘 김프로님 나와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와, 이렇게 또 저희가
아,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오징어 게임 달고나 체험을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어.
인생은 달고나!
아, 왜 이렇게 <laughs> 나 진짜 연기를 하는 거야.
아, 에딕슨 치킨.
맛있지? 많이 먹어.
서당계 삼 년이면 음, 에너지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서당계 삼 년이면?